자, 이번 컨텐츠에서 다룰 회사인 아처 에비에이션은 미국 실리콘밸리에 본사를 둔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 개발사입니다. 어, 흔히 eVTOL이라고도 하죠. 쉽게 말해 도심 내에서 헬리콥터처럼 수직으로 이착륙하면서도 전기로 조용하고 친환경적으로 운행하는 플라잉 택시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처의 대표 기체인 미드나잇은 조종사 한 명과 승객 네 명을 태우고 예를 들어 맨해튼에서 제이에프케이 공항까지 몇 분 만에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아, 하지만 아직 아처는 어, 매출이 발생하지 않는 이른바 pre-revenue 단계 회사입니다. 지금은 인증, 테스트, 생산 준비에 집중하는 시기인 거죠. 자, 그런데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발표 후 주가가 급등하는 등 투자자들의 분위기가 급변하고 있습니다. 관련 내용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. 말씀드린 대로 아처에비에이션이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을 발표한 이후 H, ACHR 주가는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폭등을 했습니다. 몇 달 만에 나온 가장 큰 상승폭이었는데요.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이 상승이 매출 급증이나 신규 대규모 주문 때문은 아니라는 겁니다. 어, 이번 실적 발표에서 투자자들이 환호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첫째, FAA, 미국 연방항공청의 중요한 인증 기준인 총 추진력 손실, 아, Total Loss of Propulsion 관련 이슈가 깔끔하게 정리됐고요. 미드나잇 기체에 대한 설계 변경이 필요 없다는 점이 확인됐습니다.